대표님, 오늘 아침부터 어딜 그렇게 가시는 거죠?
응. 오늘 법원 가야 돼. <laughs> 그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두 번째 가는 건데, 내가 지금 과잉정비 피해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허위매물, 지입사기 등등등 피해자분들 도와주고 있잖아. 근데 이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피해자분들은 뭐 그냥 굉장히 쉽게 이게 해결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 근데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 지금 과잉점검 피해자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다른 측에서 나를 고소했잖아.
네.
나를 고소해가지고 아직 경찰서 조사를 받고 있고, 지금 안산지원 가는 이유는 뭐냐면 정비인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 댓글을 나를 뭐 변호사법 위반을 했다, 그 다음에 탈세를 뭐 조장하게 뭐 이런 글을 쓰는 친구가 있는데 나를 디스했지. 여러 사람이 댓글로 나를 욕했는데 거기에 글을 쓰신 분은 애초에 어떤 마음에 글을 올리냐면, 우리 영상을 공유하면서 이렇게 과잉 정비하지 말아라, 좋은 취지로 우리 영상을 갖다 쓰셨는데 악플이 어마어마했지. 근데 다른 분들은 다 사과했는데 그 친구만 사과 안 하는 거야. 내가 아니 내가 왜 변호사법 위반을 했느냐, 그리고 영업방해를 한 적이 없다 라고 했는데도 사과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영상에 올렸지, 녹취를.
뭐냐면은 과잉 정비라고 해도 손님이 사인을 하면 과잉 정비 입증하기가 힘들다, 과잉 정비가 아니다라고 했는데 그 말 책임지는 거예요?
네. 솔직히 예, 그게 입증하기가 쉽지는 않잖아요. 아니요.
입증하기 너무 쉽던데요?
그 영상을 보고 이 친구가 나를 이제 민사소송까지 건 거야. 100만 원. 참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내가 지금 재판 받으러 가는 거지. 녹취만 영상 올렸거든? 누구를 특정할 수가 없어. 목소리만 듣고 민사거리가 아닌데 어떻게 민사가 되더라고? 저번에 갔을 때는 판사님이 기일을 다시 잡아준 거야. 뭐 할 말 없냐 하길래 나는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허위 피해자분들이나 과잉정비 피해자분들 도와주고 있다. 근데 이분이 카페에 20만, 30만 가까이 되는 카페에 내 욕을 쓴 거잖아. 그 얘기를 했더니 판사님이 알겠다, 그러면 오늘 와라. 그래서 안산지원 가가지고 재판 받으러 가는 거야. 근데 내가 솔직히 수백 명의 피해자를 도와주면서 많은 사람들 많이 봤거든. 피해자들 중에서는 환불 받았으니까 영상을 삭제해주세요, 아니면 전을 빼주세요 하는 친구들도 있었고, 이번 같은 경우 다른 측 피해자분들이 엄청 많았는데 공익적으로 영상 올렸기 때문에 내가 알기로는 150명 이상 되는 분들이 8천만 원 가까이 돈을 받은 것 같아. 과잉 점검비. 그리고 얼마 전에 서울에 있는 과잉정비 피해자분들, 그분들도 8명이 되거든. 그분들은 공통점이 뭐냐면 파워 스티어링 기아를 만졌다는 거야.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금액을 과잉 정비비를 내셨는데 8명에 2,500만 원 정도 돼. 근데 내가 단톡에다가 분명히 이야기했거든. 환불 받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 8명 중에 3분만 연락 오고 5명은 전화도 안 오더라고. 뭐 감사합니다, 뭐 덕분에 잘 받았습니다. 어떻게 인사가 1도 없냐. 그래 솔직히 무지 실망했어. 특히 그 골프 피해자분은 나한테 전화를 정말 많이 했거든. 막 심지어는 짜증을 내더라고. 왜 환불이 안 되냐 되냐 막 하면서 짜증을 막 부렸는데 그 친구 돈 제일 많이 받았거든? 500 몇십만 원 받았을 거야. 근데 전화 한 통 없대? 아니, 도와달라고 할 때는 아주 그냥 바닥을 벅벅 뛰면서 그렇게 나한테 몸 낮출 때도 낮추고 또 짜증낼 때는 짜증 다 내놓고 결과적으로는 돈 받으니까 입 싹 닦아. 내가 그 사람한테 커피를 얻어먹는다는 게 아니라 심지어 내가 밥을 사줬다니까? 만났을 때 내가 밥 사주고 커피 사주고 내가 다 했어. 나는 그 사람한테 단지 잘 받았다, 감사하다, 그러니까 이런 인사를 받고 싶었거든. 진짜로. 과잉정비로 피해를 보신 분들이 환불을 받았습니다라는 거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보고할 의무가 있잖아. 보고를 해주려고 했는데 내가 분명히 전화를 좀 해주세요라고 했거든. 근데 8명 중에 3명밖에 전화 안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사람이 정말 뒷간에 들어갈 때 하고 나올 때 틀리구나. 내가 좀 약간 그때 짜증이 났어. 아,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생각 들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이것도 내가 어떠한 불법을 저질러서 재판에 걸렸거나 내가 불법을 저질러서 내가 형사고소를 당했으면은 억울하지 않을 텐데 도와주다가 생긴 이런 법적인 문제는 또 아무도 나를 안 도와줘. 되려 이제 피해자분들은 내가 도와달라면은 다는 아니겠지만 가끔씩 되려 큰 소리 치시는 분도 있어. 귀찮아 하시는 분도 있고. 그게 뭐냐면 인천에 있는 카니발 피해자. 나는 그분을 내가 정말 성실껏 마음을 다해서 도와드렸는데 내가 뭐 도와달라고 하니까 그 뒤로도 연락이 없더라고. 그건 다른 피해자야. 모르겠어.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끝까지 당신들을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고 힘들게 환불 받게끔 도와줬으면은 내가 힘들 때 도와줘야 되는데 외면하는 사람이 더 많더라고. 물론 도와주는 친구도 있지. 뭐 E클래스 그다음에 마세라티 구매하신 분들은 날 도와주고 있지만 내가 봤을 때는 거의 80% 이상 피해자분들이 외면하는 것 같아. 그냥 그때 돈을 받고 싶다라는 그런 욕심 때문에 날 이용해 먹는다? 이런 느낌을 받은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약간 괴리감이 빠졌어. 일단 법원 가서 오늘 재판 잘 받아보고요. 결과는 제가 영상으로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보자고. 자, 이제 서울지방법원 안산지원에 왔습니다. 공익적인 목적으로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고 저희가 돈 한 푼 안 받고 저희가 피해자분들 도와주는데 이렇게 고소고발을 남발하는 사람들이 있네요. 법원 가가지고 판사님한테 제가 할 수 있는 답변 다 하고 재판 잘 받고 오겠습니다. 결과는 저희가 또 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응원해 주시면 저희야 정말 힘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